네, 이공일구 서울 S리그 결선, 네, 준결승전입니다. 일반부 준결. 네, 송파 로데오 대 송파 마천. 아, 송파구 팀 두 팀이 올라왔군요. 네, 지난 송파 구청장기 대회 때 제가 촬영했던 기억이 나는데, 자, 오늘 제외합니다. 오늘은 잔디구장이고 볼은 낫소볼입니다. 그때하고 컨디션이 다르죠. 그때는 맨땅의 스타볼이었습니다. 자, 우승하면 감독님 덕입니까? 선수 덕입니까? 맞습니다. 지면 감독 탓, 우승하면 선수 덕. 네, 아, 그런 마인드 좋습니다. 네, 감독님의 호쾌한 마인드로 네, 준결승전 곧 진행하겠습니다. 네, 서울시는 이렇게 투자를 많이 하죠. 아, 카메라 좋습니다. 네, 비, 네, 아, 비주얼 스포츠 투자 입으세요. 아, 높은 앵글 좋습니다. 자, 서울시 서울시민리그 S리그 족구 결선 대회, 저는 일반부 중결 촬영합니다. 네, 김경춘, 박창호 선수, 그리고 김바다,
네, 오코트에서는 강동 실버 대 K테크 스포츠 결승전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성기 선수.
예. 오코트 주심님 결승전 진행하세요. 그냥 진행하시면 됩니다.
일 대 일.
상대팀 누구예요?
어?
상대팀 누구예요?
마천, 마천.
아, 바다.
바다, 바다. 김바다. 김바다 대 김경춘. 두 분 다 최강부 출신입니다. 자, 수비가 멉니다. 조금 가까이서 헤딩으로 주는 것도 좋은 방법이죠. 우와, 나이스입니다. 터치 아웃. 우와, 네트를 뚫렸네. 네트를 뚫는 공격입니다. 네트 맞추는 연습을 할까요? 아, 공격 타점이 좋네요.
전문 우수비 박찬호. 세다 세다. 아, 아까 팔 강에서도 네, 자양식스전이죠. 촬영했습니다. 물론. 네, 이성석 공격수의 멋진 A킥 두 개를 기가 막히게 받았죠. 박찬호 우수비. 때린다 싶으면 달려가더군요. 그리고 오른발로 이쁘게 네모에 넣더군요. 아, 없었군요. 조금 길었습니다. 자, 오 대 사 한 점 리드 마천. 네, 김이삭 선수. 네. 네, 박찬호 오십 대 그리고 우성기 오십 대 세타와 우수비의 대결. 네. 아, 좋네요. 이제 세타가 로데오는 왼발 못씀, 그리고 마천 우성기 세타는 왼발도 잘 씀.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수비력. 네, 우성기 선수는 베테랑이죠. 네. 와, 이 구도 좋고 오픈을 마찬가지 높은 타점에서 백 김바다 선수를 맞춰버립니다. 저각이 나올까 했는데 나왔죠. 아, 김바다 선수 방심했나요? 실 점 육 대 육.
아. 네, 문영삼 선수, 선수처럼 저걸 우수비가 잡을까요? 네, 세타와 자수비 예측해야 합니다. 빗장 수비를 펼쳐야 합니다. 아. 네, 세타와 자수비. 네, 협력 수비 필요한 시점. 로데오. 네, 아웃이 됐죠? 구 대 칠입니다. 네. 어, 인인가? 아유, 제가 헷갈립니다. 세이브입니다. 죄송합니다. 제 뒤에 제가 사랑하고 좋아하는 어떤 분이 오시는 바람에 헷갈렸습니다. 네. 인사드려야 되는데 지금 제가 일중이라 인사도 못하고 있습니다. 세이브 구 대 칠 리드 마천. 수비 라인이 지금 마천이 좀 낮죠. 세타도 낮고 지금 전체적인, 네, 예전에 이길 때는 각순신 세타가 했는데 이제 우리 우리 루키 세타가, 네, 언수 전국대급에서는 조금 뒤질 수가 있습니다. 이게 족구는 세팅 싸움인데 어제 왜 아산 오공한테 졌나요? 네, 어느 팀인지 모릅니다. 근데 낯선가요? 아산 오공한테 졌어요. 그리고 그 전주 전국대회 우승하신 팀이 있죠. 네, 오십 대 형님들 어제 졌습니다. 아산 오공한테 양보했습니다. 어이보 형님은 좋겠다. 중 이 등도 하고.
네, 작년에 우승했습니다. 작년에 영월 동강배 오십 대부 우승자, 네, 강성길 선수가 오셨습니다. 형님 뭐 안 보이시다가 어쩐 일로 이 늦게 응원하러 왔나요? 강동이 지금 엄청나요, 성적이. 네, 작년부, 실버부. 야, 오십 대부는 이제 형님이 전국 대회 많이 다니셔가 자격이 안 됐고 여기는 나오면 안 되죠. 약간은 이제 큰 대회 안 다닌 분들 위주로 나오는데 어쨌든 강동이, 오, 안호명 총무 좋아요. 지금 결승이 중결이죠? 사 강 중결. 아, 돌산하고 붙고 있습니다. 그리고 결승전은 우리 강동 형님들 실버부 붙고 계십니다. 자, 십 대 칠로 석점 차가 됐습니다. 와우, 페이크 좋네요. 페인트. 십 대 팔, 팔 대 십, 리드 마천. 자, 이십일 점 단셋 경기입니다. 십일 대 팔. 자, 가까운 쪽으로 오는 송파 마천 십일, 건너편으로 가는 송파 로데오 팔.
네, 십일 대 구입니다. 구 대 십일. 네, 십이 대 구. 네, 세타는 수비할 때 왼발도 잘 써야 합니다. 마찬가지 수비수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왼발 연습 많이 해야 되죠. 오우, 아웃이 됩니다. 십삼 대 구. 아웃입니다. 십사 대 구. 우와, 깨끗하게 뚫었습니다. 네, 십사 대 십.
잡았네요. 전문 수비. 토스 흐르는 볼, 흐르는 볼. 콜 좋죠? 좋다. 이야, 토스 good이네. Very good. Nice play. 맞춰. 십오 대 십입니다. 아웃이죠. 십오 대 십일. 또 아웃이죠. 십육 대 십일. 마천 십육. 와, 좋네요. 네, 십이 대 십육. 넉점차.
십일 코트 부신님 점수판 좀 한번 들어주세요. 저 몇이야? 십사 대 십이?
십육 대 십이. 육 대 이. 어우, 범실. 네, 십칠 대 십이입니다. 아웃이죠. 십칠 대 십삼. 다시 넉점.
와, 십팔 대 십삼입니다. 예, 팀 경기 족구가 전체적인 전력차가 여실히 드러납니다. 네, 강팀을 만났을 때 이제 차이가 조금씩 나네요. 와, 좋은 페인트. 자, 십사 대 십팔입니다.
저기도 피 터지네. 십구 대 십구네.
와, 밟고 센터가 가운데 찍어버렸죠. 아, 빛의 속도 십구 대 십사, 두 점 남겨놓고 있습니다. 결승전까지. 김바다. 와, 일 점으로 막았죠. 네, 다이렉트로 쳤습니다. 실 점은 비록했지만 일 점으로 막았네요. 와, 세터 한각 성공. 자, 게임 포인트를 만듭니다. 네, 이십 대 십오. 네, 찬호 형님, 김경춘 선수 고군 분투하고 있습니다. 만! 네, 오 점 차로 뒤지고 있어요. 마천이 송파대에 서력을 하는군요.
성공! 자, 십육. 그러나 이대로 쉽게 내줄 리는 없다. 로데오. 네, 김경춘 선수의 발랄 페인트 성공. 오, 딱 섰네요. 이야. 네, 리시브가 첫째 좋았고 토스가 기가 막혔죠. 아, 그거를 김바다 선수가 네, 멋진 득점으로 연결하면서 결승에 진출합니다. 네, 마천승. 여기는 이천십구 년 서울시민리그 S리그 족구 일반부 준결승전이었습니다. 저는 족구야의 공이랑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